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은 3면에 있습니다. 오늘 성경 봉독은 임도연 집사, 이수연 집사님의 자녀인 청소년부 임세연 학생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비가 오는 목요일 새벽인데요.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의 마음과 영혼, 심령 깊은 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갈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가만히 묵상해 보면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만나기 위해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대림절 두 번째 주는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묵상하는 주간입니다. 이 시간 대면 예배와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도 예수님이 힘주셔서 끝까지 잘 참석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새벽이 오기 전에 가장 어둡다는 격언의 말처럼 새벽은 하루 중 가장 어두운 시점 이후에 찾아옵니다. 하나님도 인류가 가장 어두운 자리에 있을 때 하늘에 빛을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빛이신 예수님이 오시기 전 하나님이 먼저 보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요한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보냄을 받았고 그의 특별한 사명은 빛이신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의 출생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 8절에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아멘.
사가랴가 성소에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때 천사가 나타났고 나이 많은 엘리사벳이 아기를 낳으실 것이라고 예언해 주었습니다. 그 예언대로 세례 요한은 제사장 가문의 아버지 사가랴와 어머니 엘리사벳의 기도의 응답으로 태어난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그는 제사장 아들로 태어났지만 그가 활동했던 무대는 성전이 아니라 빈들 광야였습니다. 그는 주님의 길을 예배하는 엘리야 역할을 광야에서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엘리야처럼 광야에 살면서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광야의 음식인 메뚜기와 야생꿀을 먹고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가 메시아 오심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며 중요한 일을 했는데 마태복음 3장 2절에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아멘. 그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회개를 촉구했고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세례를 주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당시에 충격적인 일입니다. 제사장이 성전에서 제물을 바치고 그 제물의 피로 죄 용서를 받는데 회개를 하면 죄를 용서받는다? 그리고 성전이 아닌 광야에서 물로 세례를 받으면 죄를 용서를 받는다? 이거는 그 당시에 가장 충격적인 일이었죠. 근데 세례 요한이 외친 회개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말과 마음뿐만 아니라 삶의 방향을 완전히 하나님께 바꾸는 전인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회개였습니다. 다시 말해 회개는 죄와 관계가 있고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바꾸는 행동의 변화가 요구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회개의 세례를 예수님께서 받으러 오셨습니다. 우리 본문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하시니. 아멘. 본문에서 갈릴리로부터 이르러 오시다라는 단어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의도적으로 내려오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우연히 요단강가에 지나가시다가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의 자리로 의도적으로 내려오신 것을 말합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오신 분입니다.
우리가 그분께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향해 먼저 내려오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의 자리에까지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자 내려오셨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요한은 놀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본문 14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요한의 반응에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먼저 요한 자신도 죄가 있는 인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사실은 예수님은 물세례가 필요 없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요한은요, 죄인들의 회개와 관련해서 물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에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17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친히 예수님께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70인역은요, 아들을 독자로 번역했습니다. 본문 헬라어에서도요, 독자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렇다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자는 내 아들, 내 독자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많은 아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일하신 아들입니다. 이 말은 세상 어디에도 바꿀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내 독자다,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확증해 주신 것이요. 그래서 그는 모든 인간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흠없는 어린 양이 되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요, 세례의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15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아멘.
구약에서 히브리어 의라는 단어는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의는 도덕적인 완벽함이 아니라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의라는 단어가 신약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완성되는 모든 과정을 표현하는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요, 예수님의 세례가 그분의 죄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성취하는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당신의 세례를 좁은 의미로 죄의 회개의 관점에서 바라보지 않으시고 그 대신 넓은 의미로 모든 의를 성취하는 관점에서 바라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는 모든 의를 성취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의 예언들을 통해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 그 전반적인 모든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죄를 향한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죄를 향한 하나님의 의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는 반드시 죽음으로 갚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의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동시에 이루려면 죄 없는 자신이 대신 죽는 길밖에 없다고 선언하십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은 자기 죄를 씻기 위해 물로 들어갔지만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 물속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전혀 모르는 예수님이 죄의 값을 친히 치르도록 세례를 받으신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속죄양으로 선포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의 말씀인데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례 요한은 이제 흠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예수님, 그분이 세례를 통해 의를 이루신다고 말할 때는 내가 너의 죄를 대신하겠다. 내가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세상 죄를 대신 지고 물에 들어가겠노라 라고 말하는 것임을 세례 요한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세례는요, 예수님의 첫 십자가의 예고가 됩니다. 예수님이 받는 세례는 그냥 물로 씻는 예식이 아니라 죄인이 받아야 할 심판을 예수님 혼자 세상 죄를 지고 그 물속으로 들어가 본인이 죽는 속죄 사역부터 시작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세례 사건은 인류의 죄를 모두 맡아 십자가로 나아가는 구원 사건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래서 요단강에서 시작된 이 구원의 길은 십자가 부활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그 의를 이루는 구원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그 시작을 자신이 세상 죄를 지고 물에서 죽는 세례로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지만 모든 죄를 지고 세상 죄를 지고 모든 죄를 본인이 몸소 지고 그 물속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 가운데 그 시작점을 자신의 세례를 보시면서 예수님은 자신을 대속제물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우리의 모든 죄까지 이미 담당하셨기에 우리에게는 죄 사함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기 위해서 그리고 구원 사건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두 번째 이유는 하늘을 여시고 막혀져 있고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본문 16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마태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결과를 시각적 측면에서 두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늘이 열렸다고 말합니다. 둘째는 성령이 임하심을 보았다고 기록합니다. 먼저 성령이 임하심을 보았다는 의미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께 임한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보이지 않는 성령님께서 비둘기같이 보이게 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비둘기는요, 우리에게는 잘 그 의미가 다가오지 않지만 지금 마태복음을 기록하는 마태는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 마태복음의 이 수신자도 다 유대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 하나님의 은혜의 소식을 전했던 역할을 비둘기가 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에 익숙한 유대인들에게 비둘기는 구원의 은혜의 시대가 도래했다는 상징으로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세례 이후 비둘기같이 임하신 하나님의 성령은 구원의 새로운 시대를 여시려고 예수님께 비둘기같이 성령이 강림하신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구원의 새로운 시대를 여시려고 하늘 문을 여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하늘이 열린다고 표현하고 있지만요, 마가복음 1장 10절에는 하늘이 갈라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 갈라진다는 단어는요, 마가복음 15장 38절에 동일하게 쓰여졌는데 찢어졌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5장 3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갈라졌다는 단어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마지막 호흡이 멈췄었을 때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것과 같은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세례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상징하죠. 그리고 예수님의 세례에서 하늘이 찢어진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휘장이 찢어진 것을 미리 보여준 은혜의 예고편이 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세례에서 하늘이 찢어져 하나님이 내려오셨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휘장이 찢어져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이 내려오신 그 자리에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이 찢기신 십자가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새벽에도 그 하늘문은 닫혀지지 않았습니다. 죄로 막힌 우리의 마음 위에, 상처로 굳어진 우리의 영혼 위에, 기도가 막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은 다시 길을 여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해 하늘을 찢고 내려오신 주님, 그리고 우리에게 휘장을 찢고 길을 여신 주님, 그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만이 길이시고 그분만이 생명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영혼의 치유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구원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된 모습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내가 그 아들 예수의 피값으로 내가 너를 샀다, 너는 존귀하다 말씀해 주시는 거죠. 우리는 여전히 죄인 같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의 이 시작이요, 구원의 시작이 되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님은 구원의 새 시대를 여시기 위해 예수님 위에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아들로 선언하심으로써 그의 공생애의 사역을 공식적인 권위를 부여하셨습니다. 이 대림절기에 우리 가운데 구원자로 오신 그 예수님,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을 붙잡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그 이름만이 우리를 생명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이름을 찬양하고 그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문을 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하늘로 갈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그 이름을 주셨고, 예수 그 이름은 언제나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응답하십니다. 우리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십시오.
나의 손 잡아주시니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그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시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그 이름입니다. 예수 왕의 왕이 되십니다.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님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십니다. 가장 귀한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가장 귀한 오 예수 가장 귀한. 예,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언제나 들으십니다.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죄인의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세상 죄를 지시고 흠없는 어린 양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 고통당하신 예수님, 나를 살리신 예수님, 자신의 몸을 찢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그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이 생명이고 주님만이 길입니다. 주님 그 사랑 붙잡겠습니다. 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처난 마음, 우리의 상한 심령을 예수님만이 고칠 수 있을 것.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하나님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세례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를, 죄 많은 우리를 의롭다 칭하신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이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너는 내 자녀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사랑하는 딸이다, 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내가 너를 샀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시면 하나님, 우리가 그분으로 인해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주시고 그 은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 놓치지 않고 이 대림절기에 하나님 그 어떤 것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사모하고 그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 이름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그 이름이 우리를 살리고 그 이름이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 되신 예수님을 놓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물속으로 내려가실 때 우리의 죄와 상처가 끌려 내려갔고, 예수님이 물 위에 올라오실 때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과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을 놓지 않겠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겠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을 여시고 자신의 몸을 찢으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은 구원의 새 시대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아들로 선언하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모신 너희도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사랑하는 딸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대림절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가 그 사랑을 나누며 예배를 이곳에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도 예배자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일산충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